함께 진행하는 저는 사회자 임영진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음악 주세요, 음악. 어느 분, 어느 분, 어느 분. <laughs> 자, 음악 그만. 지금 엄청 맛있게 드시고 계신데, 괜찮아. 드시고 계시니까 우리 앞에 분부터. 아, 왕관 쓰고 오셨네요. 공주님이시네, 공주님. 자, 우리 공주님 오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야, 이거 뭐예요? 야, 마술, 요술봉까지, 야. 저 순간 아시아나항공 직원인 줄 알았어요. 아, 나 여기 진짜 순간 제주공항인 줄 알았어. 같이 외칠게. 하나, 둘, 셋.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이러면 복이야. 하나, 둘, 셋. 전달해주세요. 말벌 상품권. 자, 전달. 자, 세 분. 자, 세 분 적으세요. 빨리 오세요, 지금. 지금 울어야 돼, 울어야 돼, 울어야 돼. 억지로 울어, 울어, 울어. 오케이, 잘했어. 연기력 좋아, 지금. 연기력 좋아. 잘하고 있어. 연기력 너무 좋아, 지금. 오케이. 자, 간단하게, 그래도 감사하니까 한 말씀 해주시죠. 죄송한데, 여기 연기 대상이 아니에요. 오늘 막 작품 찍으신 게 없잖아요, 올해. 드라마 제목, 가수, 노래 제목까지. 세 개를 다 맞춰야 돼요. 근데 여러분이 아실 만한 걸 제가 준비했어요. 자, 음악 주세요. 정답 외쳐요. 자, 자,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자, 음악 그만, 음악 그만. 네, 앉으세요. <laughs> 자, 드라마 제목부터. 네? 도깨비. 가수는 크러쉬. 노래 제목은 뷰티풀. 정답입니다. 다음 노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세요. 오! 자, 자, 손 내리세요. <laughs> 자, 음악 그만. 춤추시는 분 일어나세요. 자, 음악 그만. 선물로 토마토를 드리겠습니다. 자, 상품권 선물 드리겠습니다. 너무 잘했어. 아니, 당연히 드려야죠. 가위바위보 오른손을 들어주세요. 가위바위보. 보자기 내리세요. 가위바위보. 주먹 내리세요. 가위바위보. 가위 내리세요. 자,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이렇게 할 거예요. 가위바위보! 보자기 내리세요. 가위바위보! 오!
일어나, 일어나. 아니, 그래, 사장님하고 세 분이 오시는 거야? 우리 같이 가자, 그냥. 우리 같이 가자. 최대 4인이야. 여기까지.
자, 두 분 일어서 주세요.
아니, 나 이런 거 진짜 싫어. 나 안 보고 할 거야. 나 안 보고 할 거야.
죄송한데 앞을 보세요.
나 이런 거 진짜 싫어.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가위바위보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자, 숙박권을 드리겠습니다. 커피 교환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즐거웠습니까? 네! 즐거웠던 만큼 함성을 3초 질러주세요! 네, 지금까지 진행의 사회자 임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